미친, 미친 거 타고 다니네, 이 형.
석양이 너무 멋있어. 하태봉 너무 멋있어. 그래도 난 배달 싫어. 하태봉 티비 너무 재미없어. 그러면 안 보면 되지. <clears throat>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, 하나님의 법과 죄법이 싸우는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. 그러나 내겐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 자랑할 것 없나니 내 속에 계시는 주를 위해서라면 죽음도 유익함이라. 예. 박수. 탈락.